안 익은 동두부 먹는 느낌? 왜요?
그냥 완전 별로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벽을 여는 소리 깡깡의 깡깡입니다. 제가 한 뉴스 기사에서 봤는데 24년 만에 물가 상승률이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해요. 사실 10,000원짜리 이하로 식사를 찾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고 도시락 하나조차도 편의점에서 구매를 하려면 5,000원, 6,000원대 제품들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제품은 마켓컬리에서 판매하는 가성비 좋은, 그러면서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도시락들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함께 먹어보고 평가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깡깡! 짠! 제가 오늘 준비해온 브랜드는 총 3가지의 브랜드고요. 각 브랜드별로 2가지 정도씩 제가 먹고 싶은 것들로 구매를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전체적으로 가격이 3,000원 후반대에서 5,000원 전후로 편의점에서 가성비 좋은 도시락 라인에 해당되거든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브랜드는요, 아침 먹고 가라고 하는 브랜드인데요. 아침을 든든하게 먹고 갈 수 있는 도시락을 만든다는 게 이 브랜드의 특징입니다. 치킨 카레 볶음 두부 스테이크랑 잡채 볶음밥 깻잎 닭가슴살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해서 왔는데요. 전자레인지에 간단하게 3, 4분 정도 돌리면 되고요. 그리고 칼로리가 300칼로리대예요. 다이어트식으로 먹어도 괜찮을 만한 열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치킨 카레 볶음밥부터 한번 성분표를 보여드릴게요. 나트륨 같은 경우는 45% 들어있고요. 단백질이 한 20%대로 현재 들어있습니다. 밸런스 있는 아침을 좀 드실 수 있는 도시락일 것 같습니다. 잡채 볶음밥 같은 경우는 단백질 함량이 조금 높은 편이에요. 닭가슴살이 들어있어서 그렇겠죠? 둘 다 냉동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전자레인지 돌려서 식사를 하시면 되고요. 가격은 3,900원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온더고 브랜드의 볶음밥 2종을 가지고 왔는데요. 해물 잡채밥과 오븐 닭구이 그리고 마크니커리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준비해서 왔습니다. 온더고라는 브랜드는요, LG의 식품 브랜드죠. 아워홈에서 직접 출시한 브랜드고요. 열량이나 용량이 아침 먹고 가보다 조금 더 많은 편이고요. 가격도 5,000원에서 5,500원대로 조금 더 비싼 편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주문한 두 가지 제품은 둘 다 5,000원대 제품입니다. 온더고 도시락의 경우 건강보다는 조금 더 맛과 그리고 퀄리티에 더 신경을 쓴 게 보여지고요. 4분에서 4분 30초 정도 전자레인지에 조리해서 먹는 도시락이거든요. 조금 이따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준비해온 브랜드는 마이비밀이라는 브랜드의 우리 아이 더 큰 도시락인데요. 어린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반찬들로 구성해서 아이의 성장을 돕는 도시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큰 특징으로는 국산 쌀로 제조를 해서 도시락을 만들었다는 점인데요. 국산 쌀을 사용을 해서 4,900원이란 가격에 용량도 꽤나 넉넉한 도시락이어서 확실히 메리트가 있는 도시락이 아닐까 싶습니다. 300칼로리대에서 400칼로리대이기 때문에 다이어트식으로 먹어도 괜찮은 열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맛을 비교해볼까 하는데요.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짠! 첫 번째 잡채볶음밥입니다. 노랗게 익은 밥에 잡채와 당근 그리고 고기가 잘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면 고추도 꽤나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먹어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되게 다네요. 간장의 향이 은은하게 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고기도 비린내가 많이 안 나고요. 버섯의 향이 막 그렇게 독보적이다 그렇진 않고 매콤한 향도 살짝 느껴지는 게 저렴한 분식집에서 판매하는 잡채밥 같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깻잎 맛 큐브 닭가슴살이래요. 깻잎을 잘게 다져서 큐브 안에 넣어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닭가슴살이 두부 같아요. 되게 부드러워요. 깻잎이 마지막 먹을 때까지 은은하게 입안에 남고 실제로 씹힐 때 식감도 좀 느껴져요. 저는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점수는 한 10점 만점에 한 8점. 다음으로는 치킨 카레 볶음인데요. 강황이 가득 들어있는 색깔 좋은 카레 볶음밥에 고기가 조금씩 있어요. 요거는 두부 스테이크지만 실제로 두부 외에도 고기가 조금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먹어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분 카레랑 비교했을 때는 개인적으로는 3분 카레가 더 맛있고요. 후추의 매콤한 향이 좀 잘 느껴진다는 거, 그 부분은 3분 카레보다 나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두부의 맛과는 좀 달라요. 조금 덜 익은 두꺼운 빈대떡, 탱탱함이 없기 때문에 뭔가 떡갈비 같은 식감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X일 수 있고요. 개인적인 점수로는 일단 10점 만점에 6점. 다음으로는 온더고 도시락을 먹어볼 건데요. 먼저 첫 번째 제품 같은 경우는 오븐 닭구이 그리고 마크니 커리인데요. 마크니가 버터, 커리가 강황이죠. 오븐 닭구이에 쓰이고 있는 이 닭은요, 다리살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그린빈부터 병아리콩까지 건강하면서도 맛있을 것 같이 한 상을 잘 만들어 놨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조금 밥이 질고요. 강황가루 그대로의 맛이 나요. 같이 있는 이 마크니 커리 오븐 닭구이랑 융합이 되었을 때 밸런스가 되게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점수를 매긴다면 8점. 다음은 해물 잡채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이 조금 질어 있는 것 같죠? 잡채가 굉장히 빨갛게 들어있는데요. 이건 아마 고추기름을 사용해서 이렇게 빨갛게 볶은 걸로 보입니다. 칵테일 새우 들어있고요. 그 외 양파나 고추, 고기까지 풍성하게 들어있는 걸로 보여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 잡채를 조금 식은 볶음밥이랑 같이 먹는 느낌이고요. 맛 자체는 지금까지 먹었던 음식들 중에서 제일 일반 음식점에 가까울 정도로 좀 완벽해요. 점수를 한 9점까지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제품은요, 우리 아이의 더 큰 도시락입니다. 아이들이 먹기 좋아하는 반찬들로 많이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계란이나 떡갈비 같은 고기 반찬들 많은 게 특징인데요. 먼저 곤드레나물밥과 꼬마 새송이 불고기인데요. 계란말이가 작게 2개, 요거는 보니까 볶음김치인 것 같네요. 요거보다 살짝 작은 도시락도 있어요. 중량이 20~30g 정도 빠지고 가격도 한 200~300원 정도 저렴하거든요. 혹시나 진짜 아이에게 먹일 용도로 도시락을 주문하신다 하시면 주문하셔도 괜찮을 것 같지만 개인적으로는 20~30g 더 먹고 가격도 200~300원 더 내는 게 합리적인 소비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곤드레 향은 솔직히 별로 안 나요. 고기 같은 경우는 맛은 되게 괜찮아요. 그 간장 베이스의 간도 딱 좋고요. 근데 고기에서 잡내가 조금 나요.
김치 같은 경우는 신맛이 살짝 나고 고기 기름 향도 살짝 나서 저는 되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반찬이고요. 계란말이는 식감이 완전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편의점 가서 1, 2,000원만 해도 맛있는 계란말이 진짜 많거든요. 안 익은 동두부 먹는 느낌? 왜요?
그냥 완전 별로라.
<laughs> 제가 돌려서 잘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인 점수는 10점 만점에 한 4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시고랭밥인데요. 나시고랭으로 만든 볶음밥이 일단 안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웨지 감자가 2개, 볶음김치, 그리고 한 입으로 먹을 수 있을 만한 크기의 떡갈비가 4개 정도 있어요. 동일한 가격이라고 생각한다면 PD님은 어떤 게 구성이 더 좋아 보이세요?
나시고랭밥이 조금 더 푸짐해 보이는 색다른 반찬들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곤드레밥 같은 경우는 흔히 우리가 편의점에서 볼 수 있을 만한 조합이다 보니까 차별성이 많이 없는 것 같고요. 나시고랭밥 같은 경우는 차별성이 있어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나시고랭밥 특징이 밥이 날려야 되잖아요. 국산 쌀을 사용하면 동남아권에 비해서 쌀이 통통하고 윤기가 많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 질감은 똑같이 못 따라해요. 크게 나쁘진 않아요. 떡갈비는 되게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워요. 짜지 않고요. 부드럽고 고기의 잡내가 많이 나지 않아요. 웨지 감자를 그럼 먹어볼게요. 그냥 냉동식품이에요. 평가 점수는 그래도 한 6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3가지 브랜드의 6가지 도시락을 먹어보고 가격 대비해서 점수도 한번 매겨봤는데요. 5,000원이라는 돈을 지불하고라도 맛있는 도시락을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온더고의 해물잡채 덮밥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가격도 생각하면서 양도 조금은 됐으면 좋겠고 맛을 신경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침먹고가의 요 잡채밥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제 영상 봐주신 여러분 무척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다 괜찮으니까 마켓컬리에서 구매할 수 있는 재밌는 상품, 궁금한 상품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인 거 아시죠? 다음에 만나요. 저는 괜찮은 것 같다 했지 맛있다고 안 했어요. <laughs>